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자성어 과유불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한자를 살펴보면 지나칠과 같을 유 아닐 부 미칠 급이라는 뜻입니다. 따라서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. 즉, 너무 과하면 부족한 것과 같은 잘못을 낳는다는 의미입니다. 이 표현은 공자의 논어에서 유래합니다. 제자가 어떤 이는 너무 신중하고 또 어떤 이는 지나치게 대담한데 누가 더 낫습니까? 라고 묻자 공자는 과유불급, 지나침은 부족함과 같다고 답하며 중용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이 사자성어는 일상에서도 자주 활용됩니다. 예를 들어 공부를 너무 무리하면 건강을 해치고 다이어트를 지나치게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납니다. 칭찬도 과하면 자만심을 키울 수 있습니다. 결국 과유불급은 모든 일에 적당한 균형과 절제가 필요함을 일러주는 지혜로운 교훈입니다. 오늘의 사자성어 꼭 마음에 새겨보세요.